종목 뉴스 스크랩 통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 인플레와의 전쟁, 세 차례 금리 인상을 예고를 했습니다. 자, 2022년 최대 화두는 인플레이션인데요. 11월 전년 대비해서 6.8%나 상승한 수치이고 이것은 39년 만에 최대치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연준 Fed에서 테이퍼링에 대한 시한을 내년 3월까지로 조기 완료하기로 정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나면 2022년도에 세 차례 금리 인상이 있을 것으로 이제 보고 있는데, 이것은 공급망 혼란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고 물류 대란은 뭐 조금 해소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지속되고 있는 상황 중에 하나이고, 그렇기 때문에 이 최악의 시기를 넘기더라도 정상화가 되기까지는 3개월에서 6개월 이상이 소요가 됩니다. 그래서 반도체 공급이 정상화되지 않으면 자동차를 비롯한 주요 산업의 가동률이 올라갈 수 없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를 보고 있는 것이죠. 그럼 그동안 물가는 올라갈 것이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 특히 에너지 그리고 식품과 같이 변동성이 큰 품목보다 한번 오르면 내려가지 않는 임금이라든가 주거비 등에 대한 어떤 흐름을 보일지가 훨씬 더 중요한데, 미국 전국적으로 20% 안팎으로 올라갔고요. 극심한 인력난에 임금 상승도 가파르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스타벅스에서 노조를 만들고 이런 부분들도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죠. 자, 이게 비단 미국에 해당하는 상황, 국한된 상황은 아니고 이제 우리나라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. 공급망 혼란 때문에 우리나라도 뭐 못 만들고 있고 반도체도 그만큼 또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물류 대란도 마찬가지로 이제 미국이나 이제 중국을 거쳐서 들어와야 하는데 물류 대란으로 인해서 판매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특히 그 LG 생활건강 보고서들 보면 판매할 기회를 놓쳤다 해서 이제 삭감된 요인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이 물류 대란 때문에 일어난 것이죠. 물품이 제 시간에 도착하지 않기 때문에 판매를 하고 싶어도 판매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기 때문에, 네. 그리고 특히 이제 최저임금도 계속 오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인력난도 또 시급하고 또 아파트값도 천정부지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도 있고, 또 그렇다고 해서 이제 우리나라가 금리를 먼저 이제 선제적으로 올리지 않는다면 또 이게 역으로 상황이 좀 바뀌죠. 그러면서 이제 원화 이제 달러 유출이 일어나면서 또 이제 IMF 같은 또 위기가 찾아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한국은행에서 미리 선제적으로 지금 금리를 올린 상황이고, 그래서 미국은 지금 0%, 그래서 지금 1% 차이인데, 예, 만약에 2020년도 1년 3월 안에 한 차례 0.5포인트 올린다면 혹은 기습적으로 1포인트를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전에 1월이나 2월 달쯤에 우리도 한 번 정도는 더 올려야 됩니다. 물론 이걸 올림으로 인해서 가계 부담 대출이 굉장히 커질 수는 있는 상황이지만 이게 반대가 되면 국가 전체적으로 어려워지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올려야 될 필요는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미국의 예상치가 1.5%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국이 1.5% 올리기 전에 먼저 1.5%에 좀 도달을 해야 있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고, 그래서 올릴 땐 좀 천천히 올려야죠. 사실 이게 갑자기 물가 때문에 1%로 기습 올리고 해버리면 힘들죠. 내릴 때는 기습으로 좀 내렸지만은 좀 그런 부분들은 좀 감안을 해야겠죠. 그래서 3월에 0.5% 올릴 때 우리 1.5% 이미 올려 있거나 같이 좀 올려야 하고, 이게 향후에 또 2분기에 1%로 올리고 그 다음에 3분기 1.5%로 올릴 수 있겠죠. 네, 그래서 우리는 선제적으로 미리 좀 대응을 하고 2%대까지도 조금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. 네, 그래서 금리 인상과 관련돼 있는 이제 관련주들을 좀 모아왔는데요. 첫 번째로 이제 은행주입니다. 은행주들 중에서도 시총 좀 큰 주들만 몇 가지 좀 갖고 왔습니다. 네 군데 정도 갖고 왔고요. 네, 일봉상으로 보시면 고점 형성한 이후로 굉장히 많이 빠졌다라는 걸 볼 수 있고, 배당락, 요때가 배당락이 아니죠. 요때는 이제 왜 빠졌죠? 예, 뭔가 했겠죠. 뭐 유상증자라든가 무상증자, 뭐 혹은 뭐 다른 어떠한 발표들을 좀 했겠죠. 그리고 나서 여기 배당락 맞은 게 안 보이죠? 아, 카카오뱅크네요. 카카오뱅크인데, 아, 네, 여기였겠죠? 네, 여기랑 여기가 이제 그 배당락이었을 텐데, 네, 그래도 아, 카카오뱅크 이때는 그거겠군요. 카카오뱅크니까 이게 지분, 네, 그 지분 거래, 예, 그때 때문에 좀 떨어진 거죠. 예, 그 이후로 좀 회복을, 네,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, 뭐 사실 제가 뭐 꾸준히 말씀드렸지만 카카오뱅크는 6만원 이하면 그냥 잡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. 네, 여전히 시총 1위이고요. 네, 28조 원 정도 합니다. 코스피 11위고요. 네, 액면가 5천원이고 외국인 소진율은 17%. 그래서 보고서는 7만원 정도까지도 나왔습니다. 거의 요 전 고점이라고, 예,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물론 과거에 9만원 갔을 때는 사실 좀 거품의 느낌은 있기는 하지만 카카오뱅크가 6만원 이하로 갈 주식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제일 이제 평균가로 보고 있는 건 카카오뱅크는 8만원입니다. 8만원.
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당으로만 따져도 2만원 이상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매수할 만한 가치는 좀 있고, 게다가 하방까지 어느 정도 좀 갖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5만원 이하로 떨어질 리는 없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. 네, 그래서 카카오뱅크, 네, 한번 보시기 바라고, 그 다음 일봉입니다. 네, 배당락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. 네, 카카오뱅크는 이번에 30원인가요? 네, 배당 30원인가 20원으로 좀 알고 있고, 아직 뭐 확실히 나온 건 아니지만은 예상치는 그렇고요. 네, 그래서 다른 주들은 이제 배당주의 역할이 더 크기 때문에, 예, 배당락이 좀 더 심하게 진행이 됐었고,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어떠한 좀 파도적인 흐름에 의해서, 네, 유지하는 형태이고, 네, KB 금융입니다. 자, KB금융이 사실 은행주 이제 시총 1위였는데 카카오뱅크가 들어오면서 좀 내줬죠. 22조 원, 거의 23조 원이라고 본다면 5조 차이 나죠. 5조. 네, 그래서 코스피 16이고요. 액면가 5,000원이고 외국인 소진율이 거의 70%에 육박합니다. 이런 걸로 보면은 카카오뱅크랑 좀 차이가 좀 심하게 난다라는 걸 좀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카카오뱅크는 사실 은행주이기보다는 플랫폼으로 조금 더 바라보는 느낌이 외국인들 이 보유 포인트를 보면 좀 알 수 있을 거라고 좀 봅니다. 그렇고, 네, 월봉상으로 봤을 때 지난 이제 그 카카오래. 그 코로나 팬데믹 이후는 조금 회복을 한 이후로 좀 유지하고 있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KB금융은 솔직히 조금 들어가기는 조금 빡센 면이 좀 있고요. 예, 다음 종목도 네, 배당락 이후에 회복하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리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예, 아직은 조금 빠져있는 상태. 네, 신한지주입니다. 신한지주는 19조 원이고요. 네, 코스피 21위, 액면가 5,000원이고 외국인 소진율 60%입니다. 자, 근데 신한지주는 제가 좀 유심히 좀 보던 회사이긴 하고, 또 제가 또 주거래로 거래하고 있는 은행이기 때문에 좀 보고 있었는데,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단 한 번도 전고점을 넘어서지 못한 상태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된다면 어느 순간 한 번 정도 1, 2월 안에 폭락이 좀 올 수도 있는데, 지수 전체가 그럴 때 한번 좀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. 그래서 뭐 한 요 주가일까요? 요 주가면은 3만원대, 예, 한 3만원대, 3만원대에서 좀 풀 매수를 해도 좀 나쁘지 않지 않을까. 네, 그래서 금리 인상 3번 있기 때문에 요 전고점 무난히 좀 넘을 수 있지 않을까. 그래서 제가 한 5만원 정도 좀 바라보고, 5만원 정도 바라보고, 여기도 한 주당 순익 한 2만원 정도로 바라보고, 신한지주도 괜찮다고는 봅니다.
네, 그 다음도 마찬가지 배당락 이후에 네, 지금 유지되고 있는 상태이고 주봉상으로 조금 견조하죠. 여기도 네, 하나 금융지주입니다. 12조 원. 예, 좀 차이가 조금 많이 나기 시작하죠. 여기는 외국인 소진율이 67%. 여기는 팬데믹 이후 수준으로 네, 이미 완료를 했고요. 네, 그 이후로 좀 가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여기도 조금 들어가기는 좀 늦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카카오뱅크, 그 다음 신한지주가 좀 좋은 것 같고요. 그다음 마지막 기업일 겁니다. 배당락을 좀 맞았고요. 네, 여기도 좀 견조한 흐름인데 은행주들에서 조금 특이하게도 네, 이슈가 개인 호재 때문에 올라간 느낌이 예, 좀 두 차례 정도 강하게 일어났습니다. 우리 금융지주입니다. 시총 9조이고요. 코스피 46이고 5천원, 외국인 소진율 30%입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드디어 민영화 계열로 들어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부분들에서 실탄 자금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기 때문에 또 증권사 이제 한 곳도 이제 물밑 접촉을 하고 있어서 인수 합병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아직 그 대상 후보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과거 영상에 보면은 그 구독자분께서 친절하게 두 기업 정도를 소개시켜 드렸는데, 네, 그 기업들도 좀 잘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연도 안에는 아무래도 인수합병을 좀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. 네. 다음 종목은 이제 생명보험 관련 기업들이고요. 생명보험도 어쨌든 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에 따라서 또 적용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갖고 와봤습니다. 첫 번째 종목은 네, 일봉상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요. 네, 배당락 때문에도 떨어지기도 하고요. 그 이후로도 약간 모멘텀을 좀 잃은 듯한 느낌인데 오늘 반등을 조금 그나마 조금 줘서 여기서 좀 반등이 잡히지 않았나 네, 싶기는 합니다. 그래서 이 주봉상으로 보신다면 네, 요 고점에서부터 쭉 빠지고 상승한 후에 배당락, 그리고 지지받고 올라가면 쭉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이 기업은 오늘 제일기획 지분을 일부 장내 매수를 했습니다. 네, 결론적으로는 지금 다시 한번 지분 구조가 좀 돌아가기 위해서 작업을 좀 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가 좀 있을 예정이고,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차익 실현들이 끝났기 때문에 다시 한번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올 수 있겠다라는 것이고, 이 세 번째는 삼성그룹의 지배구조 이슈 문제로 인하여 다시 한번 좀 들썩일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. 그래서 그것으로 보자면 월봉상으로 봤을 때 그때들 거의 보통 요런 시기였거든요. 요런 시기. 그래서 그게 다시 한번 요 광풍을 분다면 이 전고점이었던 이 8만원 고지도 넘어서서 9만원까지도 가지 않을까. 요 구간까지 좀 가지 않을까 해서 조금 더 들고 있어 보려고 합니다. 일단 배당은 확정을 좀 지었고요. 보수적으로 잡았을 때 한 3,500원 정도, 500원 정도인데 배당락을 떨어진 걸로 봐서는 훨씬 더 많이 줄 것 같기도 하고요. 네, 한 4,000원 선 정도까지 줄 것 같기도 하고, 네, 뭐 어쨌든 배당을 일단 챙겼고, 그 이후에 또 모멘텀에 따라서 저는 아직 평단이 지금 딱 평단으로 내려왔기 때문에, 네, 그 평단 라인에서 이제 다시 상승을 하게 되면 또 차익 실현도 노릴 수 있으므로 저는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생명 12조, 거의 13조 원에 육박하는 코스피 32, 액면가 500원이고 외국인 보유율은 12%입니다. 그리고 투자 그 목표 주가는 95만, 90, 아니죠. 95,000원 정도. 예, 그러니까 딱 9만원 정도 올라간다고 보면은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다음 기업이고요. 네, 여기도 배당락을 좀 맞긴 했지만 크게 맞지는 않았어요. 좀 작은 종목이라서 그래도 연일 좀 하락을 했고 오늘 좀 반등이 좀 같이 나왔다. 그래서 보험주들도 같이 거의 비슷한 느낌으로 가고는 있습니다만 좀 회사가 조금 뭐 부실한 감도 없지 않아 좀 있죠. 그래서 뭐 주봉상으로 좀 빠지긴 했는데 그래도 여기는 뭐 삼성생명보다 많이 빠지지는 않았죠. 물론 이 주봉상의 고점보다는 많이 빠지긴 했습니다. 거의 반토막 정도 나긴 했는데, 네, 한화생명이고요. 2조 5천억 정도 되는 회사이고 이 상장수가 굉장히 많습니다. 굉장히 많고 아무래도 좀 유상증자라든가 이런 것들 좀 많이 진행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주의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. 그래도 과거에 8,000원이던 주가가 거의 2년 만에 10분의 1 토막이 난 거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떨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좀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. 네, 그 다음 종목이고요. 네, 여기도 이제 배당이 좀 크게 좀 떨어진 모습 볼 수 있고, 여기도 마찬가지로 3일째 역시 반등이 나왔습니다. 여기도 이제 차익 실현에 대한 이제 얘기들이 좀 있었고, 또 배당락에 대한 부분들, 그래서 배당락에 대해서 떨어진 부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성화재입니다. 삼성화재 이제 9조 원대 회사이고요. 코스피 42위, 액면가 500원이고 외국인 소진율이 48%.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이제 뭐 배당 이후에 뭐 차익 실현에 나섰다면 네, 조금 빠졌겠죠. 네, 어쨌든 그렇고, 그래도 우선 주가가 뭐 그렇게 비싼 편은 좀 아니다. 왜냐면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보다도 좀 낮은 상태이기 때문에 삼성화재는 오히려 좀 내려간다면 물론 여기처럼 2020년도처럼 좀 계속된 하락이 좀 있거나 정체가 될 가능성도 있기는 하지만 금리 인상에 따라서 삼성화재도 올라갈 수 있겠다. 그리고 아직 뭐 팬데믹이나 이런 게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물론 자동차라든가 이런 것들 좀 뭐 다니곤 있지만 뭐 그렇게 크게 뭐 사고들이 나고 있거나 그렇지는 않아서 네, 뭐 화재에서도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들도 여러분이 조금 더 재무제표 좀 보시고 또 그 4분기 또 그 실적 좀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. 네, 그 다음 종목도 이제 네, 화재 보험회사에서 하나 골라왔고요. 네, 여기도 쭉 상승했다가 굉장히 좀 이례적으로 상승했다가 좀 떨어졌죠. 네, DB손해보험입니다. DB손해보험은 4조 원대 가까운 회사이고요. 코스피 86위, 액면가 500원이고 또 외국인 소진율은 42% 정도 됩니다. 네, 그래서 여기도 물론 보통은 이런 식으로 한번 소폭 하락했다 올라가고 소폭 하락했다 올라가고 이렇게 하는데 2020년도 소폭 뭐 상승했다 하락의 느낌. 근데 2022년도에는 21년도에는 엄청난 상승했다가 다시 하락. 예, 모든 이제 보험사들 뭐 비슷하죠. 은행도 마찬가지고. 그럼 결론적으로는 내가 어떤 종목을 사든지 간에 사실 오를 타이밍이 되면 다 같이 오를 것이다. 그렇다면 지금 당장 내가 살 수 있는 보유 금액 한도 내에서 제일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으면서 재무제표가 제일 괜찮은 회사들, 그런 회사들을 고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, 아, 난 잘 모르겠다 하시면 뭐 화재보험, 손해보험, 은행주 중에 시총이 그냥 제일 큰 거 한 종목씩만 담아두더라도 같이 상승할 수 있다라는 거, 예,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제 삼성화재 또 추천을 좀 드리긴 하지만 좀 비싸고, 그다음에 삼성 한화생명보다는 삼성생명이 훨씬 더 좋아 보이고 상황적으로 삼성생명이 제일 끌리죠. 그 다음에 여기는 안 됐고 신한지주가 그 다음에 제일 좋아 보이고, 그 다음에 예, 카카오뱅크. 그래서 요 정도까지 세 개로 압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.